네, 여러분들 오늘 아주 이렇게 좆되는 소식이 나오게 됐죠. 갑작스럽게 야놀자 코인으로 알려진 밀크 나스닥 상장 소식 뜨면서 아주 그냥 하늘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밀크가 올라가기 이전부터 말했던 채널, 그게 바로 누굴까요? 여러분들한테 그 날짜와 시간, 그 모든 것들을 언급한 채널, 아예 삼 일 전부터 얘기했어요. 일 급 기밀자료 유출한다고. 이거 모자이크 쳐놓은 이 밀크코인 이거 지금 구독, 좋아요 누르시라고. 이때 한 뭐라 그랬죠? 한번 들어볼까요 이거? 유월 팔일까지입니다. 기간은. 이 시간 이전에 여러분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그 기회를 잡을 수가 있다면은 여러분들 지금 바로 움직이시길 바랄게요. 네, 무조건 구독과 좋아요 눌러놓으시고, 이때 야놀자 상장하기 직전이었었는데 이 코인 오릅니다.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도사 개인 번호를 오픈하고 여러분들과 무료로 소통하겠다고, 유튜브 보고 돈 번 사람들 수도 없이 많이 나오고 있다고 이런 말씀을 드렸었어요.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해요. 이때보다 더 중요한 내용이 될 거니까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놓으시고, 이때 그냥 영상 보고 쫓아오신 분들이 했던 말이 이런 거였죠. 에, 밀크 진짜 소름 돋네요. 유월 칠일 금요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밤에 더 갑니다. 오늘 밤 열 시 삼십 분 이후에 나스닥 개장하고 나서부터 나스닥 개장하고 왜 더 오르냐? 야놀자에 투자를 했던 소프트뱅크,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등 이렇게 거대 금융기관들의 공식 입장 발표, 미국 시간 여기 미장이 개장될 때, 그러면은 한국 시간으로 오늘 밤 열 시 삼십 분부터 쟤네들의 공식적인 입장 발표가 나오게 됐을 때 이제 어마무시한 양의 수요를 끌고 오게 만든다. 그게 바로 야놀자 코인, 이 밀크예요, 밀크. 얘는 하늘까지 올라갑니다. 이렇게 가요, 이렇게. 이 영상 구독, 좋아요 눌러놓고 또 영상을 이렇게 박제를 시켜놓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오픈할게요. 앞으로 줄줄이 연이어서 이번 유월 달에 상승 랠리를 펼치게 될 제이피모건과 모건스탠리의 입장 발표가 나오게 될 팔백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코인들 그 리스트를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들 누른 그 장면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자, 스크린샷 찍어서 보내시면은 구독자 무료 문자 참여 이벤트 오늘 한 번 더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바로 움직이세요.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자, 이번에 팔백오십 퍼센트 말씀드렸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누른 장면 스크린샷 찍어서 보내시고 뭐 눌렀습니다 이렇게 써서 문자로 보내셔도 괜찮아요. 바로 알아보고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야말로 놓치고 시작하는 유월달이 되지 않았으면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찍고 업로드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좀 더 본론으로 들어가서 섬세하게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밀크, 야놀자 얘네들이 나스닥에 상장을 할 수 있었던 그 배경에 나스닥 상장 아이피오 요거 관련해서 허가를 내는 쪽이 누가 있을까? 나스닥 상장 심사 누가 있을까요? 그게 바로 게리 겐슬러입니다. 나스닥 상장을 위해서는 게리 겐슬러가 더 이상 코인을 공격하지 않는다. 이거에 대해서 언급이 제대로 나와야 되는데 그걸로 인한 수혜는 바로 리플의 수혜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리플의 잠재적인 이만 천구백 퍼센트의 랠리, 이번에 남아있는 호재 중에서도 이게 가장 큰 호재입니다. 이전과 같지 않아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낼 수밖에 없었죠. 비트코인 이티에프 당연히 또 승인 낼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리플의 승소 당연히 이거는 에스이씨가 밀려날 수밖에 없고요. 옛날처럼 그 매파적인 스탠스를 더 이상 취할 수도 없는 게 지금 본인의 입장은 아, 완전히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의 은행 팔십 퍼센트가 리플사와 파트너십을 맺었고, 그리고 리플사 유럽에서 주요 파트너십을 줄줄이 획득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게리 겐슬러 입장에서 뭘 할 수가 있을까요? 이제 거래소들까지 아이피오 준비를 하고 이제 당국의 그 규제를 다 무시하고선 계속 올라갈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근데 이 와중에 유월 칠일 에스이씨 입장에서 증권협회한테 소송이 걸려 있어요. 갑자기 소송 걸렸습니다. 에스이씨는 본인들이 리플 더 괴롭히면서 끌고 갈 수가 있을까요? 유럽에서 주요 파트너십을 체결을 하면서 리플은 본인들의 계획대로 계속 그냥 탄탄대로 가고 있어요. 이런 구간에 여러분들은 절대로 이번 유월 달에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리플사의 씨엘오가 이제 게리 겐슬러를 완전히 세금 낭비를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사람은 고위공직자 자리를 안 줄 수 없다. 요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저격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죠. 이제 우리는 힌트를 얻을 수 있잖아요. 이거 불장이 무조건 찾아오겠구나. 그리고 그 찾아오게 될 그날은 얼마 남지 않았구나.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이번 유월달이라는 거. 이번 기회는 절대로 여러분들이 안 놓쳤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게 승인이 나고 줄줄이 나스닥 상장 호재를 띄우게 될 그 코인들의 리스트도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항상 실시간으로 신속 정확하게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전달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자, 무조건 구독, 좋아요 눌러놓으시고, 좀 많은 분들이 문자를 남겨주셨는데 진짜 저도 역시나 너무 감사할 뿐이고, 이런 분들 한 분 한 분 다 도와드리면서 어떻게 좀 더 빠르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이거를 고민하다 제 개인 번호로 오픈한 거예요. 유월달 팔백 퍼센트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자, 문자로 그냥 뭐 코인단타 이렇게만 남겨도 알아보겠다. 좀 많은 분들이 문자를 남겨줘서 이거 무료다 보니까 문자가 폭주할 수 있는 건 맞아요. 그래도 한 분 한 분 밤 늦게라도 답장 치고 보내고 있도록 하니깐요. 이번 유월 또 기회 드릴게요. 유월 십사일에서 이날 밤에 십칠일이 넘어가는 그 시간까지 이 기간 동안에 상승 랠리를 보여주게 될 그 코인 팔백 퍼센트 번호 오픈했어요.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기회를 또 놓치고 그냥 흘려보낼지, 차트가 올라간 걸 보고 닭 쫓던 개마냥 쳐다보고 있을지, 이번 회차도 여러분들 판단에 맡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번호 오픈했고 들어오는 문자 보면서 한 분씩 또 답장 치고 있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